안녕하세요. 저희는 광운 글로벌 챌린저에 참여한 한말로 잇다 팀입니다. 저희는 말레이시아에 진출한 K-푸드와 K-뷰티 기업의 진출 전략 및 현지화 전략, 그리고 할랄 인증을 받은 상품을 탐방하기 위하여 말레이시아에 갔습니다. 할랄 상품 수출의 허브이자 이슬람 인구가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말레이시아에 진출한 K-푸드, K-뷰티 상품 중 할랄 인증을 받은 상품의 수가 적다는 것을 문제점으로 인식하였습니다. 저희는 실제 소비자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광운대학교와 학생 교류 협정이 체결되어 있는 말라야 대학에 방문하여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한국 음식이랑 한국 화장품에 관심이 있는지, 또 그 제품들이 할랄 제품이 아니어서 사지 못했던 경험이 있는지 지금 앙케이트를 하기 위해서 말라야 대학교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저희는 말라야 대학 중심부인 중앙도서관으로 이동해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K-food, there's a variety of food I like. Uh, the beauty one using Ooh. Everything. Wow. And question number two, have you ever been unable to stay in the two years because it wasn't halal? Ah, yeah. Of course.
이번 설문조사는 앙케이트 조사와 구글 폼을 활용하여 진행되었으며 총 오십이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응답자 중 약 칠십칠 퍼센트가 K-푸드와 K-뷰티 제품에 관심을 보였고 약 팔십사 퍼센트가 제품을 구매한 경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구매 이유로는 K컬처의 영향, 브랜드 평판, 맛과 품질 등이 꼽혔습니다. 또한 응답자 오십이 명 중 사십이 명이 무슬림이었으며 이들 중 칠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삼십이 명이 할랄 인증 상품의 부족으로 인해 제품을 구매하지 못한 경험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 결과는 말레이시아 시장에서 할랄 인증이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보여주며 K-푸드와 K-뷰티 제품에서 할랄 인증의 필요성이 부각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후 저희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기 위해 여러 기관을 방문하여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말레이시아 한국상공회의소 코참에서 탐방 주제에 관한 insight를 넓힐 수 있었습니다.
이슬람권의 할랄 문화가 시장이 엄청 크다라는 거죠.
네네.
말레이시아만 보려고 하면 뭐 물론 말레이시아 이제 국민이 지금 한 삼천오백만 뭐 이 정도 사천만 좀 안 되고 있다는데 칠십 퍼센트는 어쨌든 이슬람이니까 요 시장만 보더라도 괜찮다.
네.
하지만 요게 목적이 아니라 여기 이제 조금만 이동하면 다 예.
네네. 인도네시아, 브루나이. 네.
그리고 인도 저쪽 올라가고 뭐 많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여기에서 쉽게 얘기하면 비비고라든가 씨제이니까 라면 뭐 이런 종류를 할랄 제품을 만들어서 여기를 거점으로 삼아서 뿌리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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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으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에이티 쿠알라룸푸르 지사에 방문하였습니다. 저희는 부지사장님께 제품이 시장에서 성장하기 위한 전략과 현재 K-푸드의 마케팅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성장하려면 세 개의 제품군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중위값을 먼저 잡고 프리미엄으로 갈 거냐, 그리고 high로 갈 거냐, 이 세 가지인데 대부분의 이제 한국 제품들은 프리미엄 마케팅을 해요. 우리가 그나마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문화 요소들이 우리는 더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케이팝이 워낙 강, 강하기 때문에 계속 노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케이팝 좀 시들한 것 같으면 드라마, 넷플릭스 이런 식으로 하니까 계속 노출이 되니까
K-푸드가 한류 문화에 의해 성장했으나 트렌드 변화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조언하셨습니다.
어느 정도로 제품이 계속 라인업이 추가가 되고 새로운 제품이 오고 좀 이거 가격도 어느 정도 맞아요. 그게 일상 소비재로 가는데 그 좋은 케이스가 불닭볶음면이에요. 이게 그냥 한 번 먹고 끝나는 제품이 아닌 스테디셀러로 가는.
K-푸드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제품군의 다양성과 적정 가격 전략을 강조하시며 성공 사례로 불닭볶음면을 언급하셨습니다. 저희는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 쿠알라룸푸르 무역관에 방문하였습니다. 할랄 인증을 받은 제품들이 시장 진출에 어떠한 이점을 갖는지를 여쭤보았습니다.
예, 고객층을 넓히고 싶으면 할랄 인증을 받는 게 좋겠죠. 어, 그 나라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말레이시아에서의 할랄은 종교적인 의미도 있지만 사실은 할랄 인증을 받을 때 생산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게 돼 있어요. 결국 할랄 인증을 받았다는 거는 그래도 그 manufacturing 하는 factory나 이런 데가 잘 갖춰져 있고 기본적으로 원료 같은 것도 제대로 수급을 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청결하면서도 뭔가 검증이 된 제품이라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고객층을 훨씬 더 넓힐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죠.
이어 저희는 씨제이푸드 말레이시아 법인에 방문하여 씨제이푸드의 여러 현지화 전략과 진출 전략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대외비가 많은 관계로 정리한 내용을 피피티로 만들어 화면을 대체하였습니다. 씨제이푸드는 조리 방법이 익숙하지 않은 K-푸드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편 조리식품 시장을 공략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말레이시아 내 소비자들의 입맛과 식습관을 고려한 할랄 만두 삼 종과 할랄 호빵 이 종을 출시하였습니다. 진출 초기에는 오이엠 생산 방식을 택하여 초기 비용을 절감하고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생산시설을 기반으로 동남아 및 중동으로 수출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유통에서는 value chain을 확보하는 것이 시장 경쟁력 강화의 핵심이라고 말씀하시며 씨제이푸드 미국 법인 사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씨제이푸드 말레이시아 법인 역시 여러 유통 전략을 계획 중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마케팅 역시 여러 전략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다인종 국가인 말레이시아에서 각 인종별 특성을 고려한 마케팅 전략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렇듯 저희는 말레이시아에서 K 플러스 마트를 방문하여 소비자가 되어보기도 하고, 말라야 대학 학우들을 만나 무슬림 소비자들의 의견을 들어보기도 하고, 한국상공회의소인 코참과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를 방문해 우리 기업들이 말레이시아 시장에 어떻게 진출하고 현지화하는지, 또 할랄과 접목시켜 어떻게 무역 및 세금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에이티에 방문해 한국의 식료품 및 뷰티 기업들이 시장을 확보하기 위해 어떤 전략을 세웠는지 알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씨제이푸드 법인을 방문하여 실제 우리 기업 실무자들의 의견과 여러가지 전략들의 성공 또는 실패 사례들을 직접 전해 듣고 현재 판매 중인 K 할랄 푸드를 맛보기도 하며 우리 기업들의 앞으로의 할랄 시장에 대한 비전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큰 세계와 미래로 뻗어나가기 위해 다문화가 필수적인 시대에 살고 있는 만큼 다양한 문화를 공부하고 이해하고 탐방할 수 있던 뜻깊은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값진 경험을 하게 도와주신 광운대학교에 감사 인사를 올리며 저희 한말로 잇다 팀의 글로벌 챌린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